궁금한 게 있는데 당신이 언제 이렇게 아 얘가 그러니까 이게 상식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잖아, 이 또라이 자식이.
응.
근데 아 얘가 언제 얘가 이거는 병이구나 또는 중독일 수도 있겠구나 아니면 뭐 병이구나 이렇게 딱 생각하게 된 건 언제야? 어떤 계기가 있었어? 어떤 생각이 들어서 그런 거야? 아니면 뭐 어떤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한 거야?
아니, 하고 싶지 않다는데 맨날 하니까 병이지.
근데 그게 인정이 안 됐을 거 아니야, 처음에는.
인정이 안 되지.
근데 어떻게 하다 인정이 나게 됐어?
얘기해줬을 때.
아, 성경에 뭐라 그랬는데?
병이라고. 죽을 때까지 아마 그렇게 보였을 거라. 그거 나 그 되게 절망했었어.
아,
아, 진짜 얘를 계속 같이 살아야 되나.
한동안 그 얘기를 많이 하긴 하더라. 뭐 남편이 죽을 때까지 이럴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. 이 얘기를 한동안 하긴 하더라고, 당신이.
누가? 어, 그 얘기 듣고 그렇게 된 거야.
근데 그거를 받아들이지 않을 수도 있잖아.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도 많이 있고.
아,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는데 왜 안 받아들여? 보이는데.
아,
그렇게 지금 안 살면 내가 이해가 가겠지만.
그러면 그런 동반의존 문제가 있는 사람들한테 그렇게 이게 아니면 중독이 있는 사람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되는 거네. 그 회복으로 이렇게 디딤돌이 될 수 있는 거네. 그러니까 안 바뀐다 라고 얘기를 해주는 게.
근데 그때 되게 절망감을 느껴.
어,
아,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구나.
음,
그리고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는구나.
음, 어, 1단계를 하는 거네, 그게.
어떡하지? 음.
1단계가 사실,
근데 그 말이 맞거든. 좀 있으면 또 그럴 거거든.
어,
조금 있으면 지금 괜찮아 보이지만 또 그럴 거예요. 평생 그래요.
어, 어,
주기가 언제 그 주기의 리사이클이 있으니까.
그런 얘기를 해주셨어, 선생님이?
죽을 때까지 그럴 거라고 그랬어.
근데 지내보니까 어때?
응, 그렇더라.
<laughs> 아, 지내보니까 진짜 그랬어?
응, 미친놈. 발통 놈 놈도 아니고 맨날 사고 치고 다니고
어, 아.
집에 안 들어오고.
그때 제일 힘들었던 건 뭐야? 그 당시에?
집에 안 들어오는 거 개자식아. 연락 안 받고 여기저기 이상한 데서 사고 치고 전화.
전화 안 받고? 아, 그게 제일 좀 안 좋았어?
응.
음.
저거를 제가 어떡하지? 이제 죽을 때까지 저런 애한테.
그래, 이혼 안 하고 산 이유는 뭐야? 순내 빠져가, 순진해가지고 그런 거야?
누가?
당신이. 이혼했을 수도 있잖아.
거의 뭐 마음적으로 이혼했지.
<laughs>
노리개로 몇 번 사용한 것뿐이야. 노리개.
아, 그래?
지금 현실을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. 근데 나도 가끔 필요할 때가 있잖아.
그러면 그렇게 하다가 내가 이제 좀 이렇게 아예 편안해졌다. 얘 좀 편안해 보이네. 이런 그런 시점 같은 게 있었어?
그쵸?
음.
그때.
언제?
그때부터 좀 달라졌다고 해야 되나? 그러니까 당시 되게 강박적이고 되게 막 그 신경질적이고 그런 게 있거든?
절제해도.
그런 게 좀 있었어.
절제를 해도 옛날에는 그랬지.
근데 그때 누구 사람 빅북 모임을 했을 때 그때도 약간 초반에는 되게 신경질적이었어.
음. 음.
그리고 막 내가 그때 막 아 그거를 꼭 그렇게 해야 돼? 그거 조금 좀 유도리 있게 응? 좀 시간을 좀 하면 안 돼? 왜 이렇게 얘기하면 <laughs> 나 그거 빠지면 죽는다고! 막 이런 스타일이야. 그래서 아 그래 그래 그럼 해. 근데 그치 많이 그래 그 당시 많이 그랬지. 제가 내가 빠지면 아내 지켜준다 그랬다고! 그래서 아이씨 해. 가. 내 다른 대로 하지 뭐. 왜 그랬다고. 그때도 초반에는 있었어.
아, 그런 일 있었어?
그런 게.
어, 어.
그리고 그거 끝나고 몽골 가기 전까지도 별로 그냥 그랬었어. 상태가.
아, 와, 그런 걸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네.
어, 어.
진짜 레이더.
그때 막 되게 막 센시티브 해가지고 막 허리 아프다 그러고 막 허리 아프다 그러고 막 그 내가 너 보고 유튜버도 허리 나가는데 내가 하라 그랬냐?
아, 유튜브 하다가 허리 나간 거?
네가 했지? 내 속으로. 입원해야 되겠다고서 입원하고 또 한참 뭐 그 별것도 아니야. 그러니까 사진 찍고 수술 못하니까 물리치료하고 받고 나온 거 아니야. 그때까지도 좀 안 좋았는데 몽골 갔다 오고 나서 한두 달 뒤부터 좀 괜찮았었던 것 같아.
그 몽골 갔다 와서 나 한두 달 뒤에 아팠어. 한 달.
아프고 한참 아프고 나서 좀 나아진 것 같아. 그랬던 것 같아. 내 느낌에.
어.
몽골 갔다 오고 나서 갑자기 막 수치, 막 간 수치 높아졌다 그러고 그때 A형 독감에다가 막 아팠잖아. 그리고 나서 한풀 꺾인 것 같은
어.
그런 걸 좀 느낀 것 같아. 몸이든 뭐든.
아, 어떤 신경질적으로 예민한 게 좀, 그때 뭐 절제는 하고 있더라도,
어. 근데 뭐 그때 사실 그때 당신이 절제하고 있는지 없는지 내가 그거는 레이더가 이제 무뎌져가지고 나도 이게 조심히 하는 건지 맨날 집에 난 집에 없고 당신 집에 있으니까 모르잖아.
어. <laughs> 어, 어.
근데 옛날처럼 티가 많이 안 나더라고.
그래.
근데 만약에 크게 터트렸으면 아마 내가 알았을 텐데, 아, 잔잔바리로 했겠지.
어. 그래서 어.
음, 아주 소심한 넘어짐이었던 거나. 뭐 할머니를 부르진 않았을 거 아니야, 집에. 몰라. 하여튼 내가 뭐 그렇게 막 민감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, 그때 나도 모임 다니고 막 이러면서,
음.
음,
아, 그때 모임 다녔지? 오두막 모임.
그러면서 나도 당신이 막, 당신한테 막 이렇게 막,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, 아니면 둔해졌을 수도 있고, 아니면 여유같이 어떻게 넘어졌는지 나한테 안 밝힐 수도 있는 거야.
그래. 음. 그러니까 재발은 모르겠는데 어쨌든 좀 예민한 거는 그때 많이 아프고 나서.
많이 아프고 나서, 그리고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식으로 얘기했던 것 같아.
음, 음.
그 시기쯤 다 내려놓은 것 같더라고. 이런 뉘앙스였어. 그랬던 것 같아.
그때 A형 독감도 그때쯤 걸렸어.
음.
어,
그때 먼저 뭐였냐면 간 수치가 엄청 높은 게 먼저고 두 번째가 12월 25일 날 당신이 아팠지.
음, 그때 진짜 힘들었어.
A형 독감으로.
그 한 달 동안 집에 있었지.
응.
아, 그게 몰아쳤구나. 몽골 갔다 오고, 그 다음에 독감 걸리고, 그 다음에 12단계 하고, 뭐 이렇게 빅북 스터디 하고, 그게 같이 좀 있었던 거네.
응.
그리고 막 그때 좀 뭐, 그럼 좀 당신이 생각할 때는 그때 내가 놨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사람이 다 놨구나. 바닥이구나 뭐 이런 느낌.
아니 뭐 뭘 해도 안 되니까. 대충 뭐 한다고 그리고 난다고 했는데 안 되는 거야 다.
<laughs>
뭐 되는 게 있어야지. 아마 당신이 뭘 해도 안 됐을 때가 아마 그때쯤이었을 거야.
진짜 그래서 아, 뭘 해도 안 되는구나.
어.
아, 두 손 두 발 다 든 거야.
다 들고
음.
어쨌든 당신한테 그게 더 좋았을 수도 있지.
그럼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. 내가 뭘 해도 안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다 노니까 뭐 일도 하게 되고.
그러니까 당신이 뭐 내가 시장 매니저 뭐 기대하고 이런 거 전혀 없어.
어,
나는 당신이 그 방역일 오전에 한 2시간 하고 와서 그 다른 일 하는 게 훨씬 더 나아.
음,
왜냐면은 계속 그거 할 거 아니잖아.
음,
우리 기본적인 건 뭐야? 다른 게 결이 다르잖아.
음,
지금은 바빠지면 일은 그만둬도 된다고 내가 당신한테 얘기하잖아.
음, 음, 음,
그게 바로 그런 의미에서 이렇게 얘기한 거야.
음,
그러더니 갑자기 코로나19가 팡 터지면서 방역 일을 하게 된 거지, 당신.
음. 근데 아니야.
그만 얘기하라고. 어?
근데 이제 아니야.
아니 뭐가 관점이 다르다는 거 똑같은데.
들어봐봐. 들어봐. 그래가지고 아니 들어봐봐.
내가 얘기하는 거랑 똑같은데 뭐가 관점이 달라. 아 지루해 죽겠네.
아니 이제 아 좀만 들어줘. 내가 얘기하고 싶어서 그러니까. 근데 나도 좀 정리를 하는 거지 얘기하면서.
아니 뭐 관점이 틀리지 않은데?
근데 아니 그래가지고 근데 그래가지고
똑같은 건가?
그러니까 똑같잖아, 내가 얘기한 거랑. 뭐 달라진 게 있어?
그러니까 당신이 얘기한 거는 그냥 뭐 뭔가 스터디를 하고 이렇게 됐다. 뭐 이런 건데 내가
아니, 스터디를 한 게 아니라 그 시점부터 당신 언제부터 편해 보이냐고 물어봤으니까 내가 얘기하는 거지.
얘기한 거는 나는 바닥을 쳤고 그때부터 신과 더 확실하게 연결됐고 그때부터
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아빠 때문에 온 게 아니라는 거잖아.
아니, 장인어른 때문에도 많이 울었지.
아이, 거짓말한다.